면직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
일단 면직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두 가지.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은 훈련할 때 3M 장갑이나 요술 장갑들을 많이 착용을 합니다. 요술 장갑으로 우리가 야지에서 수풀에 치고 나갈 때 이 수풀들의 가시가 있거나 뾰족한 것에 이 요술 장갑은 뚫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손에 아주 취약합니다. 또한 이런 3M 장갑은 어느 정도 보호할 수는 있겠으나 이런 3M 장갑은 안에 땀이 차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장갑이며, 하지만 제가 소개하는 이 택티컬 장갑, 카이만 장갑은 어떠한 수풀에서도 자신감 있게 장갑을 사용할 수 있고 스마트폰 터치와 전투조끼에 걸어서 여러분들 쓰거나 벗을 때 걸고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러한 세심한 배려까지 더한 카이만 택티컬 장갑, 임관 선물 혹은 전출, 전입 선물 등등 군인 여러분들께 최고의 선물이자 최고의 장갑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일단 급여 부분에서 이제 가족을 유지하기가 가장으로서 그런 이제 가족 생계를 책임지기 힘들다는 그런 게 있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군무원에 대한 그런 인식, 처우 이런 것들이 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급여적인 부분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그 일하는 직장의 개념으로 봤을 때도 만족도가 사실 좀, 예, 저 기준으로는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전 대대장, 이제 2대 대대장님께서도 교회에 불러서 가끔 이제 얘기를 하는데 교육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하는 말이 뭐 군인 군무원들은 뭐 직업 군인 뭐 군무원 이건 직업이 아니다. 뭐 희생하는 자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는 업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자기야 솔직히 400대 이상 받고 400만 원대 뭐 받을 거 아닙니까? 중령이니까 그렇게 받고 먹고 살 만큼 받잖아요, 솔직하게.
중령은 500대 정도 받죠.
아, 예, 뭐 4, 500, 뭐 500 정도, 뭐 400대 후반 500 뭐 이렇게 치면은 뭐 3, 4인 가족일 거고 충분히 할 만큼 받지 않습니까? 이제 가족.
그 연금도 보장되어 있고.
예, 예. 근데 그거를 170 받는 뭐 하사, <laughs> 170 받는 주무관, 170, 180 받는 주무관들한테 그렇게 하면 그게 먹히냐 이거죠. 위국 헌신 군인 본분 그렇게 뭐 국가를 위해서 자기를 뭐 희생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거면은 자기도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 금액 국가에 환수하면 좋겠어요. 그 국가를 위하는 마음으로 아, 이 돈 국방력 강화를 위해 써주세요. 왜 자기는 그렇게 못하냐고. 그만큼 돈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치에서는 할 수 있는 말이지만 170, 180 버는 입장에서는 그달 벌어서 그달 쓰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말도 안 먹히는 소리거든요. 부모 입장에서 가장의 입장으로서 자식들에게 뭐 좀 더 좋은 옷 입히고 싶고 가족들에게 좀 더 맛있는 거 사 먹이고 싶고 이런 이제 본능이 있는데 170, 180 받아 그런 기본적인 욕구조차 충족이 안 되는 상황에서 위국헌신 군인 본분이 나오겠습니까? 시대가 바뀌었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그런 애국심으로만 애국심만 강조하면서 니네가 희생해라 이렇게 나올 겁니까? 또 다른 예로는 이제 강당에 모였을 때 너네 뭐 이렇게 살다 보면 사실 높은 뭐 이제 지휘관의 입장에서 보면 아랫 사람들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또 안 좋은 것도 눈에 많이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꾸짖을 수는 있어요. 뭐 너 왜 이렇게 했어? 뭐 혼낼 수도 있어요. 그런까지 이해를 하는데 말이 꼬우면 나가! 하면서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히 들었습니다. 꼬우면 나가!
야,
예, 필요 없어. 너 그런 사람 내 밑에 안 둬. 꼬우면 나가. 이런 말들을 시전을 했고, 그거는 제가 이제 그거는 국민신문고로 넣을 겁니다. 이거는 넣을 건데 이거는 목격자가 이제 대대원들이 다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야, 그 정신 나간 사람이네요.
아, 예. 그쵸. 제정신이 아니죠. 뭐 그 사람 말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게차로 차를 옮겨버리니 꼬우면 나가라. 뭐 반말, 군무원들한테 반말 쓰고 뭐 위병소 그 말씀드렸듯이 시간을 전투임무 주라고 하니까 13시간 11시간을 줄여버리고 이런 행동들이, 이런 언행들.
졸렬하네요, 진짜.
그쵸.
혹시 출신이 저희 출신 아닌가요?
아, 출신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슴이 콩닥거리네요.
아, 예.
<laughs> 아, 그 얼마나 오만방자하고 얼마나 거만한 차선입니까?
그런 거만함은 솔직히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기껏해야 중령인데.
네.
아, 그리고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여기 군무원 하기 전에 네 연봉보다 훨씬 많이 받는 능력 받는 사람이었는데 어디 저런 게 기어가지고 가짱게 씨.
그렇죠.
<laughs>
그냥 중령 정도면 그 과장 수준 아닙니까?
네.
저도 밖에서 과장하다 하는데 뭐 과장이 거긴데.
과장하시면서 그렇게 부대원들한테 그렇게 해본 적 있으세요?
아유, 그랬다가 큰일 납니다.
부서원들한테?
부장님한테 끌려갑니다. 그랬다가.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조직 문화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군대가 얼마나 얼마나 후진 조직 문화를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또 기억은 안 나지만 이런 폭언들도 많았고, 그리고 제일 이해가 안 되던 게 전투체육 시간에 족구할 수 있잖아요.
네.
족구할 수 있는데 오늘 비가 옵니다.
네.
비가 오는데 이런 일반 비가 아니라 정말 장대비, 진짜 후두두둑 떨어지는 장대비에도 이제 족구하러 갔던 사람들이 왜 안 오지?
장대비.
이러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비를 다 맞고 오는 겁니다. 옷이 다 젖었어요.
왜요? 왜요?
대대장이 족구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비가 그렇게 쏟아지는데 장대비가 우리 장마철에 내리는 그런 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비를 내리는데도 누구 하나, 왜 대대장이 족구를 좋아하고 족구를 하고 있으니까 누구 하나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좀 뭐 미끄러질 우려도 있고 그러니까 좀 그만하는 게 좋겠습니다. 말도 못하고 비 쫄딱 맞고 와가지고 그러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한 부대의 지휘자면은 이럴 경우에는 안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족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발을 들고 한 발로 때리는 그런 게 많으니까 균형을 잘못 잡으면 넘어지거나 이런 부상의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사람들 비 다 맞으면서 그 족구 시키고 사람들 오면서 그 얼굴에, 물론 족구가 재밌는 운동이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 얼굴에 현타 오는 표정 하면서 뭐 이제 시오피업 시오피업 하면서 이제 오면서 막 그런 것도 보고 약간 좀 독재자 스타일?
그러니까 그분은 그거네요. 로망. 야, 비 오는 날 족구.
자기나 좋죠, 자기나.
다 같이 끝나고 간부목욕탕 가서 샤워 싹 하고 그리고 가자라는 그런 뭔가 옛날 감성. 옛날 소대원들이랑 비교 축구하고 비 오는 날에 축구하고 샤워하는 그런 뭔가 그런 레트로한 감성을 원하셨나 본데요.
그게 뭐 저보다 한 살 많은데 그렇게 세대 차이도 안 나는데도 제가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면이에요. 사람들이 자기만 좋지 사람들이 저렇게 좋아하나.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국가로 따지면 민심을 못 읽는 그런 운영을 하지 않나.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나중에 전시에 어떻게 부하의 마음을 얻어서 전장에 내보내겠습니까? 난 그런 것도 걱정돼요.
부하의 마음을 모르죠. 그러니까 꼬우면 나가라고 그러지. 솔직하게 170, 180 받는 사람들 부하의 마음을 알면 좀 따뜻하게 다독여주고 그렇게 좀 으쌰으쌰 하자 뭐 이런 식으로는 못할 망정 꼬우면 나가라고 하고 뭐라 그러고 뭐 소리치고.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을 준비를 안 하니까 우리가 전쟁이라는 것을 바라보고 했으면 그렇게 안 했을 겁니다.
네네.
왜냐면 내 조직원이 나를 쏠 수도 있고 혹은 내 조직원이 내일 모레 죽을 수도 있는 그 불쌍한 처지에 있는 조직원이라면 오늘 하루하루 매일매일 저 친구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리고 조직원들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네.
소중하게 대했을 건데 전쟁을 안 하고 이 행정군대가 되어버리니 그냥 말 그대로 행정군대인데 남아있는 건 지휘관의 권한은 살아있고 그러니까 지금 2020년도 2023년도에 볼 수 없는 제왕적인 조직 문화가 아직도 군에 많이 남아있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네네. 군대 제가 뭐 짧게는 2년 있었지만 뭐 좋은 분들도 많으세요. 뭐 첫 번째 대대장님, 세 번째 대대장님 괜찮다고 하셨는데 첫 대대장님은 옆 부대에서 이제 뭐 타 부대에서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자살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그분이 이제 생기에 뭐 그런 게 뭐 빚이 허덕이다가 뭐 자살했는데 700만 원이 모자라서 부족해서 자살을 했다고 들었어요.
아이고.
2020년, 21년 때. 그 대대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무 안타까운 사고라고. 700만 원 같은 거 만약에 누구 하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하라고. 내가 700 빌려줄게. 이렇게까지 말하시는 덕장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아직도 그런 독재자 같은 스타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군무원 하시는 분들 이나 지금 저보다 물론 많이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살다 보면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만족하는 경우에 좋은 덕장을 만났거나 그런 환경에서 좀 만족하실 수도 있는데 앞으로 군생활 20, 30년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그런 사람 한번 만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로는 군무원이라는 그 직업이 국가의 방위의 그런 자부심도 느끼고 긍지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직업이지만 처우가 솔직하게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공군이나 국방부 쪽으로 이거는 빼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말하면서도 아, 괜찮나요?
왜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근데 저도 그 생각은 해요.
저도 꼴랑 2년 했는데 아, 지가 뭘 한다고 뭐 10년 근무한 사람들이 네,
제가 얼마 전에 강릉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강릉에 18비가 있고요.
네,
가까운데 1함대랑 108전대가 있고, 그다음에 강릉 이제 거의 제가 강원도 쪽에 근무해가지고 거의 부대 위치를 다 알아요.
네, 네,
육군도 있고. 근데 육군 군무원분이 오셨고 공군 군무원분이 오셨고 해군 군무원분이 오셨어요.
네, 네,
근데 해군 군무원들도 그렇게 불만 없어요. 왜냐면 기지 생활하잖아요.
네, 네, 네,
그 해군은 원래 예전부터 잡초, 그러니까 2015년도에도요.
네,
해군들은 잡초나 그런 예초기 돌리는 걸 용역을 썼어요.
네,
왜냐면 거긴 캠프화가 돼 있잖아요. 사령부화가 돼 있어서 간부들이 그거 할 시간도 일단 없고요.
네, 네,
지금 거기는 간부도 부족해서 배 타는 걸 거기는 전투만 해요.
네,
그러니까 해군들은 워낙 전투 실제로 바다로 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중국어선이랑 중국어선, 북한 함정과 북한 어선 그리고 일본을 마주보고 작전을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거기는 잡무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우리 K군대에서 유치한 군과 같은 경우인데 그런 거 할 시간도 없고 오직 작전에만 매진해요.
네, 네,
사령관님도 오직 작전에만 매진하고 다른 거를 볼 시간이 없어. 그래서 거긴 당직 근무도 한 명이 그 사령부 전체를 봐요.
네,
그 당직 근무도 그렇게 신경을 안 써. 생활관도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병사들에 대해서 신경도 별로 안 써요. 거기는 오히려 좀 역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해군 군무원분들도 딱히 불만이 없어요.
네,
제가 물어봤거든요, 현장에서.
네,
딱히 뭐 저희는 뭐 괜찮아요. 공군은 제 영상을 보면서 웃기다는 거야. 진짜 육군은 심각한 것 같아요 하면서 공군은 되게 여유가 있더라고 사람이.
아,
옆에 있는 육군 군무원 계셨는데
그러니까 단톡방에 봐도 공군은 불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로 공군 해군은 불만이 많이 없어요.
국방은 완전 그냥 공무원이고 그냥.
아, 국방은 거기는 거의 말하면 안 되고요.
예,
거기는 그냥 애틋하게 바라보는 것 뿐이죠. 괜히 얘기했다 욕먹을까 봐 얘기 안 하는 거고 거기는 얼굴 사람들 표정도 다르고 점심시간에 나가서 용산에서 거기서 커피 마시면서 근무하는 거랑 거기서 내가 제 돈 내고 먹는 거랑 거기는 식사도 카드로 해가지고 오늘 안에서 먹을까 밖에서 먹을까 고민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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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는. 그럼 밖에서 먹지 뭐 신청하는 수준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 회사 식당처럼 카드 찍고 먹는 그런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가지고 약간 거기는 아예 느낌이 다르고 거기 완전 회사고 진짜 거기는 진짜 뭔가 정부 청사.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 청소도 아주머니들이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 건물이 크니까 청소해주는 이모님들이 따로 있잖아요.
건물이니까.
물론 제가 생각하는 기업의 수준은 못 따라와요.
예,
거기는 아직 그 보안이라는 이유로 그러기 때문에.
네,
자, 결론은
군무원에 계신 분들은 솔직히 저는 2년밖에 안 저보다 더 많이 생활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에게 말하는 건 좀 사실 신뢰 같고 군무원 준비생들 분에게 말하는 걸로 이렇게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육군은 아직 처우가 좀 제가 보기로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러니까 뭐 제가 대신 얘기할게요.
네.
제가 그때 강릉에서 느낀 점이 뭐였냐면은 이제 공군에서 근무하는 주무관님은 사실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참 육군 불쌍하다는 <laughs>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였고 육군 주무관님한테 질문 막 했어요.
네.
요즘에 어떻게 하고 있냐, 뭐 하냐 했더니 막 상황병을 들어간다는 거, 당직 근무를.
네.
상황병을 왜 들어가요? 그때 막 그냥 뭐 프린터하고 칠판에 글씨 쓰고 뭐 그런 거 한대요. 인원 파악하고. 그 내가 그랬죠. 필요 없는 거잖아요. 이미 당직이 당직 사령, 당직 부관, 그 상황병을 군무원이 들어간대.
네.
병사들이 안 들어가고 장교, 부사관, 군무원이래요. 근무 쓰는 게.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니 상황병은 없어도 그만인 건데 차라리 없애고 그 군무원을 차라리 당직 부관으로 넣어서 근무 사이클 더 늘려서 경감시켜주는 게 정상적인 거지.
네. 네. 네.
그거를 왜 군무원 당직 상황병을 쓰고 있냐. 근데 본인들도 이해가 안 된대. 근무 쓰면서 밤만 새지 할 게 없대. 출력 별거 같지도 않은 걸 한대.
네.
근데 그 와중에 나이 40 넘게 이렇게 들어오신 분도 있잖아요.
네.
그분들이 이제 고국상황 전파 체계나 뭐 그런 체계들을 잘 모르는데 당직 상황병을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이 한참 어린 그 중위 대위 하사들이 그 군무원이랑 같이 상황병을 쓰면은 그 상황병한테 주무관 뭐 근무도 잘 못 쓰고 막 그렇게 면전에 뭐 준다는 거야. 그리고 뭐 걔네들 입장도 이해인데 내가 근무 쓰는데 불편한 나이 많은 사람이 와서 불편하고 그 시키는 것도 잘 안 되니까 차라리 없애면 그만인 건데. 그래가지고 그분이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근무 쓰기 전날 잠을 못 잔다 그러더라고요. 심장이 뛰고.
그러니까 이렇게 군무원들이 사실 무시당하는 게, 무시라기 좀 말하기 그렇지만 좀 이렇게 당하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거든요. 사실 육군 내에서 봤을 때 군무원들도 뭐 공무원보다는 조금 경쟁률이 낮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험 기간을 충분히 거친 사람들이고 공채라는 그런 경쟁을 통해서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 냉정하게 봤을 때 군무원들보다 학습 능력이나 이런 게 뛰어난 사람은 근데 왜 주무관들이 그렇게 답답해하는 존재? 아, 제 주무관 답답해 죽겠네. 뭐, 이렇게 야, 뭐 주무관도 같이 나가고 이래야지 뭐 일 시키고 이렇게 좀 그렇게 뭐라고 말을 표현해야 되는지 약간 하대 느낌? 그렇게 받을 존재는 아니라는 거죠.
너네들은 내 밑이고 너네들은 한참 아래에 있는 상황병 근무 서는 사람들이야 라는 그 인식이 좀 그렇게 나왔다고 봐요. 그리고 실제 원래 상황병은 병사들이 쓰던 거였는데 병사들이 근무가 필요하고 힘들다 그래서 그 빼준 거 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이제 모 부대, 이제 강원도에 있는 모 부대가 병사들은 이제 안 쓰고.
네. 네. 아, 병사를 빼주고 군무원을. 역시 병 밑에 을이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이게 저도 그걸 보면서 아 과연 군무원들이 월급도 물어봐도 당연히 뭐 170, 180 정도 받죠.
네.
과연 군무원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얼마나 현타가 올까?
네.
근데 그 와중에는 뭐 이렇게 나오셔서 용기 내서 나오신 분들도 있지만 안에서 나름 자부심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매번 그런 현타를 맞으면 과연 그분들이 최고의 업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가?
네네. 네.
기업이라는 거는 아시겠지만 만약에 이 조직원이 회사의 이득을 지금은 100만 원이지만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한테 투자하고 이 사람이 모든 역량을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서포트 해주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그건 신경 쓰지 마라. 그러니까 회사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직원들이 일을 해? 아우 사장님 직원들 일하는데 저희 바쁜데 청소는 어떻게 저희 못해요.
네.
그래? 그럼 너네 일만 집중해. 내가 청소원 고용해 줄게.
그렇죠. 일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 주죠.
그리고 못했을 때 과감하게 내보내거나 그리고 못했을 때 과감하게 인사에 대해서 조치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불이익을 주던지 잘했을 경우에는 금액으로 이제 돈으로 보상을 하고.
내가 너 그렇죠.
예.
내가 너에 대해서 이렇게 해줬는데 너가 안 했어? 그럼 넌 나가. 난 너에게 투자를 다 했어. 근데 그 투자에 만큼 같이 못 올라오면 못 가는 거고.
네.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이 높아지는 거고. 왜냐면 그만큼 복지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우리 군은 이러한 업무를 매진할 수 있는 그 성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것도 보수도 만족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올 놈들 와라.
네. 아, 그렇죠. 네.
와서 뒤지게 괴롭히고 살아남은 놈들은 위국헌신 군인본부로 간다. 이러한 완전 이 엄청 이 도대체 이 세상에 저는 그래요. 2021년, 2023년도에 21세기 23년도에 과연 이러한 조직이 세상에 있을까?
네.
대한민국에 지금?
진짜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있는 대로 받아들이고 진짜 그 군무원에 적합한 분들은 이제 뭐 부사관 출신 분들이 좀 적응을 잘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분들이나 좀, 예, 그러거나 아니면은 딱히 뭐 이렇게 뭐 복잡한 생각 안 하고 그냥, 네, 그냥 단순하게 이제 뭐 시키는 일을 하고 뭐 이렇게 크게 이제, 예, 좀 뭐 이렇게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잘하시는데 저같이 이거를 왜?
험난한 길을 걸었기 때문이죠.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면서 하면 이게 한도 끝도 없고 저거는 왜 저럴까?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안 되는 약간 그런 조직 같아요. 이제 그런 걸 하도 많이 봐가지고
또 면직할 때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제 면직할 때 여단장님께 신고를 하는데.